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금부적으로 오방신장 재수부적을 내립니다. 저도 이 사경을 하기 때문에 오방신장은 굉장히 좋은 기운이 돕니다. 하늘에서 주시는 그런 부적입니다. 적재, 백재, 청재, 청재, 황제 다 좋은 뜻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없어지는 부가 다 있듯이 있는 부도 좋은 부도 많습니다. 사고방지, 질병, 우한소멸, 삼재팔난, 재살, 행액, 가정화목, 안택부 다 종합으로 들어가는 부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또 사경을 할 수 있으면은 사경을 한번 해보는 것도 적극 추천합니다. 어, 뭐 집에 행간에 붙여도 되고 지니시도 됩니다. 남자는 왼쪽, 여성분은 오른쪽. 예, 그래 지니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앙에 오방신장을 넣고 모든 것을 황제, 흑제, 백제, 청제, 적재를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방신장 재수부적이라고 합니다. 모든 살을 다 도망가야 되겠죠. 그래서 가정도 윤택해지고 하고자 하는 것도 다 없어지고 삼재팔난도 없어지고 우한소멸, 가정이 안택해야 됩니다. 안택부터 들어갔습니다. 이게 가정화목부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 있으니까 한 번씩 보고 보시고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